2026년 1월 23일 한국 주식시장에서 다음 종목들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1. 카카오페이, 헥토파이낸셜, NHN, KCP, 미투온, 다날, ITI즈, 디지털 자산. 원화 스테이블코인 법제화 기대감이 부각되면서 민주당 디지털 자산 법제화 정책 논의가 촉매로 작용해 디지털 자산 관련주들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2. BL팜텍 제약바이오. 시가총액 수조원에서 수십조 원대 국내 바이오사 세 곳과 분자 접착제 진행. 기술 이전 협상 사실 지속 부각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3. 한화갤러리아우 소매 유통백화점. 한화갤러리아우는 인적분할 추진에 따른 기업가치 제고 및 김동선 부사장 중심의 신설법인 테크라이프 부문 경영 기대감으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4. 아이원플러스 양자암호. 코스피 5000 특별위원회의 오찬 자리에서 코스닥 시장 활성화를 위한 STO 활용 방안이 언급, STO와 같은 디지털 자산 보호를 위해서 양자암호 필수화 기대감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5. S에너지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 AI 데이터센터 전력 냉각 문제 해법으로 우주 태양광 제시 소식 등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6. 슈프리마 보안. 슈프리마는 현대차기아 로보틱스랩과의 협업을 통해 아틀라스 모베드 기반 로봇, 친화 빌딩 및 사람 로봇 통합 무인 보안 플랫폼 표준을 선점하며 현대차그룹 미래 로봇 생태계의 핵심 파트너로 부각되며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7. UDM텍 AI 인공지능. UDM텍은 일본 도요타 본사 비공개 기술 전시회에 핵심 협력사로 공식 초청돼 스마트 제조, 산업용 AI 기술의 글로벌 검증 및 도요타 그룹 차세대 스마트 팩토리 참여 기대감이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